자기야. 화장실 이용하는데 3바트라고 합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자, 4일차. 오늘 좀 안색이 평소보다 좋은 이유는 잠을 좀 많이 잤어요. 안 좋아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네요. 오늘은 파타야로 갈 건데요. 파타야를 뭐 택시 타고 가는 게 아니고 요 근처에 버스 터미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버스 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파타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다 저렇게 약간 시간 같은 게 있어요. 이게 출발 시간이라서 이걸 보고서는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격을 꼭 한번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파타야. 또 제가 산 곳에서 보면은 이렇게 시간하고 버스 번호 그리고 좌석 번호가 있어요. 좌석 번호가 있어서 미리 사놓고 하면은 뭐 약간 좀 좋을 것 같아요. 티켓을 사자마자 줄이 이렇게 갑자기 길어졌어요. 조금만 늦었으면은 야, 못 살 뻔했네. 제가 여행하면서 느꼈던 거는 그냥 가격을 이렇게 써놓는 곳이 그나마 제일 싼 것 같아요. 가격 안 써있는 곳에 가면은 뭔가 흥정해야 되고 흥정 안 하면은 또 남보다 비싸게 가니까 얼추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플랫폼에 미리 가 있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12시 40분 이건가? 자, 그러면은 이렇게 버스 넘버 보시면은 이제 아까 48, 60 이런 거 보시면서 위치 잘 찾아가세요. 얼마나 가야 될지 모르니까 화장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화장실 문이 엄청 개방돼 있어요. 싹 다 열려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도 다 쉬하는 걸 볼 수가 있을 정도네요. 여기 뭐 짐이 또 너무 많고 하면은 이제 뭐 돈을 더 내고 그러나 봐요. 그냥 먼저 들이밀면서 해봐. 왜 난 안 해주지? 그다음에 물건을 놓은 데가 있는데 전에 탄 사람의 흔적이 남아있네요. 컵홀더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안전벨트가 이렇게 옆에 달려있어요. 안전벨트 꼭 하고 가도록 하세요. 에어컨이 되는 대중교통하고 안 되는 거랑 큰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냥 뭐 요금 차이긴 한데 그거 잘 보고서는 시원하게 가실 거면 에어컨 있는 거를 탑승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와, 대빵크 팬이 저기 돌아가고 있어요. 제 팬은 아닌 것 같아요. 화장실 이용하는데 3바트라고 합니다. 만약에 급하지 않다면은 여러분들은 조금 참고 있다가 뭐 숙소에 있는 화장실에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밤의 숙소인 오조노스 파타야라는 호텔입니다. 여기 가운데 이제 카운터가 있고요.
Period twin bed นะคะ It will be a two bed.
자, 처음 들어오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우산도 있네요. 그리고 여긴 카드 꼽는 게 따로 없어요. 안녕. 그리고 침대가 있고, 이건 설마 connecting room인가? Connecting room 안 쓴다고 했는데? Connecting room이 뭐냐면은 방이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connecting 없는 룸으로 바꿔달라고 얘기했습니다. 커다란 나무 view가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한번 배달을 한번 시켜봤어요. 그냥 있는 거 다 시켰는데, 우선은 저건 밥, 이거는 쏨똥, 이거는 푸빠퐁거리, 이거는 피클, 이거는 계란밥, 이거는 팟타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시켰는데 얼마인 줄 알아요, 여러분들? 30,000원이에요. 이건 고기 같아요. 소스가 이렇게 따로 같이 나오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말린 고기 같아요. 약간 좀 spicy한 데리야끼 소스를 찍어 먹는 느낌? 자, 다음은 팟타이입니다. 기존에 먹던 맛하고 비슷한데 좀 더 약간 고소해요. 약간 뭐 들기름이 들어간 느낌이랄까나? 이거는 실패를 거의 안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숟가락으로 한번 퍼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아는 계란밥 맛이에요. 그 다음에 푸빠퐁커리. 어제 먹었던 거는 이제 살이 다 발라져 있었는데 여기에는 이제 뼈채로 와서 깨 먹어야 되나 봐요. 게 향이 살짝 나고 바로 향신료가 다 뒤덮어버리는 그런 맛입니다. 자, 쏨땅. 자, 푸드코트에서 먹었던 거죠. 한번 먹어볼게요. 그 푸드코트에서 먹었던 거 엄청 아삭아삭했는데 이거는 살짝 약간 그렇게 아삭아삭하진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돼지고기 덮밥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좀 매콤한 불고기 덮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하나 먹어봐야 될 게 이 라무네인데 한번 뜯어볼게요.
오! 완전 라문의 향이 엄청나게 납니다. 먹어볼게요. 그냥 탄산수인데 라문의 향이 조금 나는 그런 느낌이네요. 잘 먹었습니다. 이 식당과 연결된 통로 쪽으로 이렇게 쭉 나오게 되면은 바로 앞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이 튜브는 수영 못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패션으로 한 거니까 그냥 되시고요. 어? 내 아는 노래 나오는데? 가봅시다 한번. 워터 슬라이드를 타러. 준비되나요? 가기 전에 애기들이 아래에서 놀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한 상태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봅니다. 우! 히! 우! 빠바! 물놀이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어느덧 해가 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제 기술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허리케인 썬더! 자, 이제 2층에서 1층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1층 하울의 움직이는 성 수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피랑 같이 이렇게 하늘을 걷는 거를 연상하며 타시면 됩니다.
빠바바밤, 빠바바밤.
지금 마사지를 예약하려고 왔는데 뭐야, 여기 근처에 볼 게 많네요. 여기 이렇게 앉아서 볼 수 있고 이쪽에는 이제 옷을 팔고 있어요. 네. 파리바추. 여기 악어고기가 생각보다 많은데 맛이 궁금하긴 해요. 근데 먹고 싶진 않아요. 아, 온다고 했거든요, 지금? 네, 지금 여자친구가 지금 귀국하는데 짐이 많다 그래가지고. 어? 자기야! 왔어? 네, 많다. 도쿄로 오래요. 예, 도쿄로 오라고 합니다. 아, 도쿄까지 언제 가지? 어, 거의 다 왔다. 도쿄네요. 맑아줘도 이제 관광지 왔는데 요즘 개념 없는 사람들이 관광지에 너무 많아요. 또 올라갔네. 아, 내려오세요, 빨리. 아이, 참. 다양한 것들이 많은데요. 한 30바트? 35바트? 50, 60?
200 바트. 자, 이렇게 푸드코트에서는 항상 카드를 현금으로 사고, 그래서 이 카드로 구매를 하고 남은 돈은 다시 여기에다가 환불을 받으면 됩니다. 망고 sticky rice. 바로 이렇게 저렇게 잘라주네요. Number 2, 1. 여기 딸기잼이 좋아가지고 200바트면은 거의 한 800원 돈 하는 것 같아요. 맛 설명은 다 했으니까 빨리 먹고 갈게요. 왜냐면 이제 정리하는 분위기여가지고 영상 찍지 않고 먹고서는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터미널 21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시간이 진짜 부족했어요. 이게 쇼핑몰을 본 느낌이 아니라 진짜 엄청 커다란 약간 뭐 전시를 보는 느낌이어가지고 구경하는 재미가 진짜 쏠쏠했습니다. 만약에 자기가 쇼핑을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해도 터미널 21은 꼭 한번 와보는 걸 추천드려요. 진짜 재밌습니다. 와, 여기도 약간 야시장 같은 느낌, 음식을 팔 수 있게 돼 있네요. 하지만 저는 밥을 먹었기 때문에 그냥 구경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티파니 쇼에서 한 걸어서 3분 거리면은 바로 이제 허브미 헬스 마사지라고 있는데 엄청 저렴하고 또 평도 많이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추천합니다. 여긴 60분만 써져 있는데 90분을 받을 경우에는 375바트라고 얘기하니까 타이 마사지 받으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QR코드로 이제 계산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구글맵에 리뷰 잘 남겨주면은 무료 선물도 준다고 합니다. 그냥 이제 태국에서 마사지 받으면서 한 번은 이제 뭐 이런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허락을 받고 한번 이렇게 찍어보네요. 근데 안쪽에서는 못 찍으니까 이렇게 정보 전달만 하고 저는 마사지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사지를 받고 나왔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팁도 드리고 저렴한 가격에 엄청나게 좋은 마사지를 받은 것 같아요. 사실 오늘 밤 마무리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한 300m 정도 가면은 이렇게 파타야 비치가 있더라고요. 밤인데 엄청 밝아요. 밝아서 약간 산책하긴 좋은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파타야에서의 4일째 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띵! 내 초코우유 들켜버렸네.